죽도록 밉던 그 사람, 이제는 괜찮아졌습니다. 한 제자가 울먹이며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사람이 무섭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자꾸 마음이 부서집니다. 괜찮다고 넘기려 해도 혼자서 가슴을 쥐어뜯으며 웁니다. 누가 나를 싫어하는 것 같고, 나를 헐뜯는 것 같고, 나를 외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저 자신이 너무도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해야 이 두려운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앉은 채 말씀하셨습니다. 한 마을에 매일 아침마다 거울을 들여다보는 여인이 있었단다. 그 거울은 깨끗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먼지가 쌓였고, 여인은 점점 거울 속 얼굴을 보며 이렇게 생각했다. 나는 못생겼구나. 나는 나이가 들었구나. 나는 초라하구나. 하지만 그것은 거울에 먼지가 낀 것이지 여인의 얼굴이 변한 것은 아니었단다. 내 마음도 마찬가지다. 남의 시선과 말에 묻은 먼지가 내 본래 마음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 그것이 내가 본 너의 전부는 아니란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나뭇잎을 하나 주우시며 말을 이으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손에 꼭 쥐고 강물에 들어가면 어찌 되겠느냐? 쥔 손은 물을 흘려보내지 못하고 금세 찬물에 떨고 말 것이다. 마음도 같다. 너를 괴롭게 한 말들을 꼭 쥐고 있는 한 그 마음에 따뜻한 숨결은 들어오지 못한다. 그러니 잠시라도 그 손을 펴보거라. 내가 쥐고 있는 것이 독인지 나뭇잎인지 그제야 알 수 있을 것이다. 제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한참을 그러다 눈을 떴을 때 그는 말없이 손을 펴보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여는 것이 용서의 시작이 아니다. 마음을 여는 것은 자신을 가두지 않겠다는 결심이다. 누가 너를 미워하든 조롱하든 그 마음은 결국 그들의 그림자일 뿐. 내가 그것을 집어들어 등불로 삼을 필요는 없단다. 너의 길을 밝히는 건 남의 말이 아니라 너의 따뜻한 마음이란다. 그 사람을 처음 미워하게 된 날을 기억하나요? 작은 말 한마디였을 수도 있고 아무렇지 않게 던진 표정 하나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때 이미 상처를 받아버렸고 우리는 그걸 모른 채 계속 쌓아왔던 겁니다. 스스로는 괜찮다고 넘겼지만 그 감정은 가라앉은 게 아니라 밑바닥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마치 고요한 물속에서 점점 자라나는 이끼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더 진해지고 어느 순간엔 내 마음 전체를 덮어버리게 됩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한 말은 잊히지 않고 그때의 표정, 그때의 말투, 그때의 냉소가 계속 떠올라 가슴을 쿡쿡 찌릅니다. 그런데 그 감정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내 안에 어떤 기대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날 이해해 줄 줄 알았고, 적어도 날 존중해 줄 거라 믿었고, 나와의 관계만큼은 다를 거라 생각했는데 그 믿음이 배신당했을 때 우리는 미움을 키웁니다. 그래서 미움은 때때로 슬픔의 다른 이름입니다. 마음속에서 버림받은 내가 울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란 흙탕물과 같아서 누가 건드리지 않아도 그 안에는 이미 탁함이 있을 수 있다고. 그 말을 들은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어찌해야 합니까? 제 마음속 미움은 너무 커서 도무지 어디부터 치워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감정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알아차리기만 하여라. 물속에 진흙이 가라앉기를 기다리듯 그저 지켜보아라. 제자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제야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을 괴롭히는 미움은 상대의 잘못 때문만이 아니라 스스로도 돌보지 못한 나의 상처 때문이었음을. 이제는 그 상처를 돌볼 시간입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내 마음에 먼저 미안하다고 말해주는 시간입니다. 너무 오래 참고 너무 오래 속으로만 삼켰던 그 외로움과 아픔을 이제는 품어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조금씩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미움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미움을 붙잡고 있는 힘이 조금씩 풀려나가고 있다는 걸. 바로 그것이 놓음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놓는 연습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붙잡는 법은 익숙해도 놓는 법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기억도, 감정도 놓지 못하고 오래 붙잡고 살았습니다. 그 사람의 말이 떠오를 때마다 그날의 상처가 다시 되살아났고 그 표정이 머릿속에 떠오를 때마다 나는 다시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이제 내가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않더라도 그 그림자는 내 안에 남아 나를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림자는 실체가 아닙니다.
빛이 있을 때만 존재하는 허상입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너를 해친 것은 이미 과거의 일이다. 하지만 그 기억에 오늘을 내어주면 그 사람은 오늘도 너를 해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을 들은 한 제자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누군가에게 깊은 배신을 당한 뒤 오랫동안 미움 속에 살았습니다. 잠에서 깨면 제일 먼저 그 사람을 떠올렸고 무언가 기분 좋은 일이 생겨도 그 사람 생각에 금세 기분이 가라앉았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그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왜 오늘까지 그 사람에게 나의 하루를 내어주고 있는 걸까? 그날부터 그는 혼자 있는 시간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이 감정은 나의 일부이지만 이 감정이 나의 전부는 아니다. 그 문장을 수백 번 되풀이하며 그는 조금씩 그 감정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그 사람의 이름을 들어도 심장이 뛰지 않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참 많이 아팠구나. 그 아픔을 이제는 놓아줘야겠구나. 그 마음이 들었을 때 그는 처음으로 진짜 평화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놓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평화를 다시 내 손에 돌려주는 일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봤는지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지켜낼지를 중심에 두고 그 기억을 붙잡지 않고 그 감정을 키우지 않는 연습을 오늘부터 천천히 시작해야 합니다. 한 제자가 또다시 찾아왔다. 그는 눈을 피하지도 않고 숨기지도 않았다. 오히려 담담한 얼굴로 말했다. 스승님, 저는 요즘 나 자신이 너무 낯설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을 대하는 내 표정이 왜 이렇게 날카로워졌을까? 작은 말 한마디에도 화가 치밀어 오르고 그 감정이 한참 동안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잘못했지만 결국 괴로운 건 저 혼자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말을 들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연못을 가리켰다. 그 연못에는 연꽃 한 송이가 피어 있었다. 진흙 속에서 피어났지만 그 어떤 더러움도 묻지 않은 채 하늘을 향해 피어난 꽃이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너의 마음은 연꽃과 같다. 진흙 속에서 태어났지만 물들지 않는 것. 그게 수행이다. 사람들이 던진 말, 사람들이 품은 악의, 그 모든 것이 내 마음을 스치고 지나갈 순 있어도 물들이게 할 것인지는 너 자신이 선택할 수 있다. 제자는 잠시 침묵했다. 스승님, 사람들 속에 있으면서 어떻게 연꽃처럼 살 수 있습니까? 저는 그 말이 너무 어렵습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걸음을 옮기며 말했다. 그럼 이렇게 해보아라. 내 마음속에 미움이 올라올 때 그 감정을 없애려 하지 말고 먼저 알아차려라. 지금 나는 미워하고 있다. 지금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감정이 어디서 왔는지를 바라보아라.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보다 내가 그 말에서 어떤 상처를 떠올렸는지를. 마지막으로는 그 감정을 너의 본성으로 착각하지 마라. 잠깐 스쳐가는 바람일 뿐 너의 본질은 그 바람이 아니다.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다. 그제야 그는 그토록 자신을 괴롭힌 감정들이 사실은 과거의 상처와 자신에 대한 비난에서 온 것임을 알았다. 그리고 그 감정에 매달려 있는 동안 그는 자신에게 연민한 조각 건네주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 밤 제자는 스승의 말씀을 되새기며 혼자 조용히 앉았다. 그는 다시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렸다. 여전히 분노가 일었다. 하지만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았다. 그는 말했다. 나는 지금 이 감정을 없애려 하지 않는다. 그저 바라보겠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내 안의 연꽃을 더럽히지 않도록. 이튿날 제자는 스승에게 다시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스승님, 어젯밤 처음으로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없이 웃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누가 너를 욕하든 조롱하든 그 말은 그 사람의 업에서 비롯된 그림자일 뿐이다. 그 그림자를 붙잡지 마라. 네가 붙잡는 순간 그 그림자는 너의 얼굴이 된다. 미움은 오래가지 않는다. 오직 바라보는 눈이 있을 때 그 감정은 연기처럼 흩어진다. 제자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이제 그는 알았다. 세상은 여전히 시끄럽지만 자신의 마음을 고요한 연못처럼 지킬 수 있다는 것을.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마치 불타는 숯덩이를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상대를 향해 던지려 하지만 가장 먼저 타들어가는 건 내 손입니다. 한 제자가 말했습니다. 스승님, 요즘 제 마음이 너무 괴롭습니다. 같이 지내는 동료가 자꾸 저를 무시하고 헐뜯고 모욕합니다. 그 사람의 말이 옳고 그름을 떠나 저는 그 사람이 너무 밉습니다. 저 자신이 이토록 한 사람에게 사로잡혀 있다는 게 더 괴롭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말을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또 다른 미움을 낳는다. 그 감정은 너를 태우고 너의 삶까지 삼켜버릴 것이다. 죽도록 밉다는 그 마음은 결국 너의 마음에서 피어난 불덩이다. 그 불을 오래 지켜보면 내 안이 타들어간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미움은 나를 지키는 무기가 아니라 나를 갉아먹는 칼이라는 것을. 부처님은 덧붙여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을 지닌 자는 그 미움으로 인해 스스로를 가둔다. 그 감정에서 벗어나는 길은 상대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풀어주는 것이다. 인연은 계절처럼 머물지 않고 강물처럼 조용히 흘러갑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상처만 남고 보내주어야 비로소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 말을 들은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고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사실은 자기 안의 상처에서 시작된 고통이라는 걸 조금씩 알아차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가 너무 미워서 속이 뒤집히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 계신가요? 그 감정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가 먼저 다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도대체 나는 왜 이토록 흔들리는가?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내 안에 아직 치유되지 않은 어떤 결핍이 있기 때문은 아닐까? 어느 여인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외도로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밤이면 분노로 잠을 이루지 못했고 낮이면 억울함에 숨이 막혔습니다. 그녀는 저를 찾아가 스님께 눈물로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그 사람이 너무 미워요. 스님은 조용히 묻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도 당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왜 당신은 그 사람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자신의 삶을 멈추고 있습니까? 그 말에 여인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그 사람은 벌을 받지 않았지만 나는 벌처럼 이 고통을 끌어안고 살았다. 진짜 괴로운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에 사로잡힌 내 마음이었다. 잠시 호흡을 고르며 지금까지의 마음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그러면 알게 됩니다. 미움은 상대를 향해 던지는 불이 아니라 내 안을 태우는 연기였음을. 그렇다면 이제 그 감정을 어찌해야 할까요? 당신 마음 깊은 곳에 피어난 미움의 불씨를 연꽃처럼 바라보며 조용히 내면의 연못으로 들어가 봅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가 날카로운 송곳처럼 가슴을 찌를 때가 있다. 그 말이 의도된 것이든 아니든 한 번 박힌 말은 쉽게 빠지지 않고 속에서 곪고 썩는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렇게 작은 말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아픈 걸까요? 부처님은 대답하셨다. 누군가가 쏜 화살이 내 몸에 닿지 않았다면 그 화살은 너를 해치지 못한다. 하지만 네가 그 화살을 주어 스스로 가슴에 찌른다면 그 고통은 누구의 잘못이겠느냐? 그 말을 들은 제자는 가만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많은 화살을 스스로 주워들고 있었는지 깨달았다. 그 사람의 말 한마디, 그날의 표정, 그때의 눈빛, 모두 지나간 화살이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움켜쥔 채 계속해서 스스로를 찔러왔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은 이미 떠났고 그 말도 사라졌지만 내 안의 고통은 여전히 깊이 남아있는 것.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은 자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긴 자신부터 용서해야 한다. 너는 이제 그 화살을 놓아도 좋다. 그 고통에서 벗어나도 괜찮다. 그 마음을 자유롭게 해도 된다. 그 순간부터 진짜 치유가 시작된다. 오늘 이야기, 누군가를 미워했던 마음, 스스로를 괴롭혔던 시간, 그리고 용서하지 못했던 나 자신에게 조용히 말 걸어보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그 고통을 꼭 쥐고 있을 필요는 없다고. 이제는 당신의 마음에도 따뜻한 바람이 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